에헤이! 학생 그거 아니라 카니까. 이리 와야지 이리.
저기 혹시 길 좀. 저기 혹시 길 좀.
아, 아 잠깐만요. 아 죄송합니다. 제가 감을 따야 돼가지고.
네.
아 진짜 죄송합니다. 아 이거 혹시 방금 딴 감인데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아 죄송합니다.
아, 네.
아 진짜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 죄송합니다. 아 죄송합니다.
네. 망할 똥개 같은.
아이고, 사고 나겠습니다. 사고 나겠어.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갑니까?
혹시 그 여기 어딘지 아세요?
아니, 어디가?
아, 여기 이쪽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가면 삼거리 하나 나오는데 거기서 우회전하면은 그 첫 번째 골목길이네.
네.
다 왔네.
네.
다 왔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조심히 가요.
네. 네. 내가 여기서 한 시간째 이러고 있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, 이거 왜? 진짜.
아이고, 시간 맞춰 잘 왔네요. 케이크 배달 맞지요? 어? <laughs> 아이고, 저 때마침 오네. 아, 부탁 왔나? 케이크 왔다.
아이, 뭐, 또 케이크 뭐.
아이고. 어머, 어머, 이게 뭐고? 아, 진짜 호빵맨이네. <laughs> 요, 이 요거 하나, 어머야!
아이고.
아, 요거 한번 볼래요?
아이고. 아, 잡수고 가요.
<laughs> 아이고, 예쁘게 못 담았네 내가.
예?
어?
자, 잡수고 가요.
자자자, 같이 한쪽 먹고 가요. 어? 자자자자,
가장 큰 걸 또 주시네.
자자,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응? 음,
젓가락 하나 더 다우마. 어?
아이고 맛있다.
아이,
아이고 달다. <laughs> 먹어봐요, 먹어봐.
아이고, 이 뭐, 드이소 뭐 그것도.
어? 아이고 참.
진짜 맛있다.
예?
<laughs> 야, 웃는 게 똑같네.
진짜 맛있다. 요새 장사 잘 돼요?
아이고, 네가 안 올게 장사가 안 된다. 와, 어디서 안 오노? 어?
아, 저 요새 이제 곧 있으면 군대 가가지고 이제 좀 놀려고요.
아, 그래. 가기 전에 꼭 한번 먹으러 온니? 내가 공짜로 한번 줄게.
네?
<laughs>
아이고, 니는 감 다 땄나?
아까 진작에 다 땄죠.
음.
음, 일 잘하네.
다행이다.
스피드.
카메라
롤.
레디 액션!